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. 오늘 올라갈 영상이 12월 31일인데 신년 마무리 기념을 해서 그냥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좀 찍게 됐는데, 이번 한 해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어찌 보면 제가 원딜 많이 알려드리는 사람인데 요즘 원딜이 별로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좀 많이 안 보시는 분들도 생겼을 거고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꾸준하게 저 좋아해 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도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제 형 누나 동생분들도 되게 많은데 되게 감사드리고요. 좀 그냥 감사드리는 말씀을 전하고 싶어서 제 좀 진심을 전하고 싶어서 영상 찍게 됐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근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제 목표가 있다면 다음 년에 50만 구독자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옛날부터 이제 구독자 뭐 한 명일 때부터 항상 말했지만 남들한테 당당하게 말할 수 있고 어디 가서 부끄럽지 않은 유튜버 원딜 선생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제 목표는 항상 그거였고요. 항상 그래가지고 좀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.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제가 한번 저를 한번 올리겠습니다. 또 새해니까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너무 감사합니다. 그 다음에 또 제가 생방송은 저녁 7시 반마다 하니까 또 생방송 같은 거 보실 분들은 또 봐주셔도 감사드릴 거고요. 또 생방송만의 묘미가 있으니까요. 그 다음에 제가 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제가 팬미팅을 하는데 이게 100명까지 받는 건데, 제가 거기 가서는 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하고 어쨌든 간에 오신 분들 좀 후회 안 하게 하려고 열심히 준비를 했거든요. 당연한 거긴 한데 <laughs> 지금 자리가 한 30자리 남았네요. 지금 보니까. 이걸 꼭 다 채우려고 홍보하는 건 아니고요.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저를 좋아하는 분들이랑 진솔하게 대화해 본 적이 없다 생각해요. 그게 무거운 대화하자는 건 아니고 저란 사람을 좀 더 알고 싶으면 이날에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세한 건 유튜브 커뮤니티 여기 들어가시면 있거든요. 여기 들어가셔서 이거 클릭하시면 나오니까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정말 마지막으로 <laughs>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쨌든간 제가 롤만 하는 사람이고 롤을 하다 보면 솔직히 여러분도 알겠지만 예민해지는 것도 있고 여러분들이 보기와 다르게 다른 사람일 수도 있어요. 그래가지고 좀 요번 연에 좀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어요. 뭐 술 먹방이라든지 아니면 뭐 시청자분들 알려주러 직접 간다든지 초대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제가 솔직히 말하면 조회수의 강박증이 좀 있었어가지고 조회수가 잘 안 나오는 건 안 올리고 있었는데 마인드도 좀 옛날로 돌아가서 여러분들한테 좀 더 도움이 되도록, 당연히 도움이 되도록 올렸지만 조회수를 좀 더 봤던 것 같아요. 근데 요번에는 좀 많이 포기하고 어쨌든 간 최근 최대한 올리고 있어요. 여러 가지로. 근데 여러분의 피드백도 받고 뭐 썸네일 같은 것도 살짝 원래 어그로라는 게 유튜브는 생명이라 생각해서 항상 어그로를 조금 더 끌었던 것도 있는데 최대한 그것도 고쳐서 어그로 안 끌고 그런 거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. 최대한 피드백도 수용하고 항상 더 좋은 대로 발전을 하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. 일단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제 구독자분들한테 마지막으로 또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롤 하는 모습이 전부가 아니니까 여러 가지 영상 다 봐주셨으면 좋겠고, 그냥 꼭 내가 좋아하는 영상이 아닌 저를 좋아하게끔 제가 열심히 해서 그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